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빛의 속도 측정에 있어서 푸코라고 하는 사람하고 마이컬슨이라는 사람이 한 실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푸코 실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여기 회전하는 거울이 있습니다. 회전하는 거울이 있고요. 여기서 빛을 비춰요. 요 빛이 뭐 레이저라고 하면 더 좋겠죠? 빛을 비칩니다. 그러면은 이 빛이 멀리 있는 거울에 갔다가 되돌아옵니다. 이렇게 되돌아오겠죠? 되돌아와서 이게 거울이 회전하니까 회전하는 거를 생각해서 이렇게 빛 나가는 것보다 좀 떨어진 곳에 탐지기를 우선 놓아요. 놓으면은 이 탐지기에 빛이 들어옵니다. 그때의 각도를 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 회전 거울에서 고정 거울 사이의 거리를 H라고 해요. 그러면 빛이 왕복하는데 걸린 시간은 T는 이꼬로 C분의 2H죠. 자, 그 다음에 거울이 세타만큼 회전하는데 걸린 시간 볼까요? T는 오메가 분의 세타입니다. 왜 그래요? 각속도 오메가는 T분의 세타잖아요. 예, 단위 시간당 지나간 각도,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시간이 같아야지만이 탐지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탐지기에 탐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두 시간을 같게 놔봐요. 같게 놓으면 이렇게 C분의 2H는 오메가분의 세타. 따라서 C는 세타분의 2H 곱하기 오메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걸 수식으로 했어요. 그런데 지문을 잘 읽어보면 이게 그대로 써 있더라고요. 여기 써 있는데 빛의 속도는 왕복거리 곱하기 각속도를 갖다가 회전각으로 나눠주면 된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지문 속에서 이 상관관계를 알아낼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마이컬슨 실험을 볼까요? 마이컬슨 실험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거울을 돌리는데 이제는 팔면 거울, 면이 8개 있는 거울을 돌립니다. 이렇게 거울 돌린다. 이 회전하는 거울하고 고정된 거울 사이가 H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빛이 들어와요. 레이저가 들어온다고 볼까요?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여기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탐지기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 갔다가 돌아오는 시간에 요 1번 면이 2번 면으로 가고 1자리에 8이 오면은 되는 거예요. 8번 면이 오면은 이게 이제 탐지기에 빛이 딱 들어오겠죠. 그래서 8면 회전 거울을 이용하는데 빛이 M1, 그러니까 M1에서 M2까지 왕복하는 동안 거울이 회전하면서 이 면 1이 정확하게 면 2의 위치에 오면 빛이 탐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을 찾으면 돼요. 그래서 아까와 같은 원리로 빛이 왕복하는데 걸린 시간 t는 C분의 2h고요. 거울이 세타만큼 이렇게 회전하는데 걸린 시간은 아까처럼 오메가분의 세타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런 관계가 이제 성립이 되지요. 그래서 지문에 자세히 읽어보면 빛의 속도는 왕복거리 곱하기 각속도를 회전각으로 나누면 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뭐 그렇게 지문이 돼 있지만 좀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이 회전각이 이게 팔면경이에요. 팔면경이니까 바로 45도죠. 45도를 돌면 되니까 여기서는 4분의 파이예요. 라디안으로 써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변수 간 상관관계를 잘 파악하면 풀어지는 문제다, 이런 얘기고요. 또 선택지에 보니까 오메가, 2오메가, 3오메가 등 정수배 모두 가능하다 그랬어요. 가능하죠. 왜냐하면 이게 1이 이제 이 자리에 가는 것도 되지만 이 7번이 이 자리에 가는 것도 가능해요. 또는 8번이 이 자리에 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하겠다. 그 다음에 만일 육면경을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회전각이 크겠느냐? 그런 얘기예요. 육면경을 이용하면 어때요? 여기 면이 크니까 60도씩 회전해야 360도가 되죠? 회전각이 크네요. 그러니까 오메가가 커야지만이, 여기 각속도가 커야지만이 탐지가 되네요. 이렇게 이 식을 갖다가 놓고서 보는 그런 문제 형태였습니다. 이 마이컬슨은 요 빛 속도를 측정해 가지고 1907년에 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은 빛의 속도 측정에 있어서 푸코라는 사람하고 마이컬슨이라는 사람이 한 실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